안녕하세요. 우리 어제도 만났는데 기억하시죠? 목요일 우승자 김은정입니다. 어제는 정말 정신없는 하루였어요. 축하한다는 전화와 메시지가 아주 빗발을 쳤거든요. 새삼 내 주위에 이렇게나 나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았구나라는 생각에 힘이 불끈불끈 솟아났답니다. 처음 듣는 목소리에 관심 갖고 귀 기울여 주었던 청취자분들, 그리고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는 제 곁에 많은 사람들, 여러분의 선택이 잘못된 선택이 아니었다는 걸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해요. 오늘 아침 정신없이 나오다가 우연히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오랜만에 제 눈에 들어온 하늘은 푸른 물감이라도 풀어놓은 듯 구름 한 점 없었고 햇살은 눈부시도록 따스했죠. 마음에는 청량감이 가득 배어들고 이대로 돗자리 하나 챙겨서 어디론가 소풍이라도 가고 싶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래, 이번 주말에는 가까운 곳에라도 나가보자. 이런 결심을 하자 무거웠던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꼬마 아이 마냥 들떠서 콧노래까지 흥얼거렸답니다. 혹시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라는 광고 문구를 기억하시나요? 소풍을 어린 시절의 추억쯤으로만 생각했던 여유 없는 우리에게 작은 용기를 주었던 짧지만 강렬한 카피였죠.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나에게 이번 주말엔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달콤한 휴식을 선물하는 것은 어떨까요? 다가오는 주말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즐거움과 설레임을 가득 담아 들려드립니다. 도로시 밴드가 부릅니다. 소풍. 첫 번째 임신을 실패하고 어렵게 가진 아기. 우리 아기는 열 달 동안 제 뱃속에서 튼튼하게 자라 드디어 우리와 만났습니다. 간호사 언니는 신랑에게 아기를 보여주며 손가락, 발가락을 세고 성별도 말해주고 혈액형도 말해주더군요. 아기의 혈액형은 O형. 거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 신랑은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랑 집사람은 A형인데 왜 아기는 O형이지? 라고 생각했던 거죠. 주위에 친정 식구들만 있었기에 신랑은 입 꾹 다물고 머리에 김나도록 이 생각 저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러더니 슬며시 제 옆에 다가와 당신 혈액형 A형 맞지? 라고 하길래 전 아무 생각 없이 그래, A형 맞는데 왜? 라고 물었죠.
근데 신랑 표정이 어두워지더니 밖으로 조용히 나가 한참을 안 나타나더군요. 삼십 분쯤 지났을까 밝은 표정으로 들어오는 우리 신랑. 시누이가 전화해서는 아기 혈액형은 뭐야? O형이라고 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A형, A형 사이에는 O형 나올 수 있다? 라고 말해주었다 하더군요. 알고 보니 저희 시아부저, 시아주버님도 그렇게 의심을 했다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와이프를 어떻게 보고 그런 의심을 했는지. 그땐 그냥 넘어갔지만 생각할수록 괘씸하네요. 소심하게나마 신랑에게 복수할 좋은 방법 없을까요? 네, 우선 예쁜 아기 출산하신 거 정말 축하드려요. 이젠 엄마가 되신 거네요. 근데 사연 주신 분 진짜 착하시다. 엄청 속상했을 텐데 그냥 넘어가셨어요? 그래도 사과는 받으셨겠죠? 그럼 우리 소심하지만 진하게 복수 한번 해볼까요? 음, 글쎄요. 이건 어떠세요? 근사하게 아침상을 차려드리세요. 대신 보이기만 근사하게. 맛이 좀 이상해도 성의를 보아서 아무 말도 못하고 꾸역꾸역 먹고 있을 모습 생각하니 살짝 통쾌해지지 않나요? 약한가? 이게 좋아서 이렇게 방송을 취미로 시작을 했었는데 이런 자리까지 나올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요. 어, 저한테 좋은 말씀 해주셨던 대학교 교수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가족들, 친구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볼 수 있을까요? <laughs>